안녕하세요, 각골의 성훈입니다. 자, 어, 말벌 포획기에 넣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설탕물 위주로 넣습니다. 근데 자기 지역에 장수 말벌이 많다면 막걸리를 첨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설탕물이 약간 시큼하면 아, 말벌들이 잘 들어와요. 오늘은 지금 두 마리 들어왔습니다. 전에 들어왔던 건 다 죽고 지금 두 마리 들어왔는데 지금은 그다지 여기는 그렇게 많은 말벌이 없어요. 그 작년에 작년에 제가 끝까지 약을 붙여서 날려보내다 보니까 그런 효과인지 아니면 아직 말벌이 이쪽으로 확산을 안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한 번씩 와서 흑말벌하고 잡기는 잡는데 일단 포획기 속에는 그다지 많이 들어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시큼한 맛이 좀 나는 게 좋다. 자, 여기 보면 이거 같은 경우는 흑말벌이에요. 흑말벌 들어와서 죽었고, 그 다음에 요건 장수말벌이고, 요거는 털보말벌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꿀벌입니다. 꿀벌도 들어와서 엄청나게 많이 빠져 죽었다는 얘기죠. 이게 그냥 설탕물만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설탕물만 넣어놔도 잘 들어오는데 이 설탕물에 설탕물이 좀 오래되면 좋습니다. 오래되면 좋은데 또 그렇게 따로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식초를 식초를 좀 첨가해 주시면, 시큼한 냄새가 나게 식초를 첨가해 주시면 말벌이 잘 들어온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장수말벌 같은 경우는 막걸리를 뭐 한 두세 잔 정도 같이 첨가해 주면 잘 들어오고, 뭐 요거는 판매용입니다. 판매용 말벌 포획기인데 제가 입구를 상단을 다 막아 버렸어요. 왜냐면 이 빛이 들어오면 얘네들이 이리 날아가 버리거든요. 그리고 하단을 다시 뚫었습니다. 하단을 다시 뚫어서 이렇게 꽂아놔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봤을 때는 빛이 잘 안 보이게, 말벌은 이런 틈새로 잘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식초, 막걸리, 그 다음에 포도. 자, 우리가 포도를 검은 비닐봉지에 포도를 통째로 놓고요, 주먹으로 눌러서, 손으로 눌러서 으깨줍니다. 으깨주고 끄트리, 비닐봉지 끄트리를 살짝 묶어주면, 한 번만 살짝 당겨서 묶어주면 이게 햇빛을 오래도록 보면 이게 삭는다고 해야 되죠. 포도가 삭아버립니다. 그 삭는 냄새, 그놈이 또 말벌이 좋아합니다. 요거 같은 털보 말벌이죠. 어디 갔냐? 요놈은 좀 털보 말벌이에요. 야는 꿀벌을 잘 못 잡습니다.
자, 오늘은 어, 해도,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께서 기존에 있는 소비를 모두 버려라, 그러면 바로 새 집을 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해도 되나? 한 통만 해보라고. 기존에 아, 동양종 꿀벌이 집을 지은 소비를 다 버리라는 거죠. 어차피 그다지 쓸모가 없다. 지금 야네들 어씨, 소초에 집 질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새끼들은 왜 이 위로 올라가고 눌려갖고, 지금 기존의 소비에는 집을 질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동양종 꿀벌 까다로워 까다로워. 아, 그냥 설탕물을 바짝바짝 밀어 넣어주니까 얘네들이 지금 꿀을 채우고 있습니다. 꿀만 겁나게 채우고 있다. 아, 이쪽에는 산란, 산란이 나갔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산란 나가버려요. 여기에도 하단에는 산란, 나머지는 다 꿀. 야, 이거, 이거 빼내버려도 될라나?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이걸 빼내버리면 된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벌나가 못 쩌죠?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한 통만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겠는데, 전부 다 지금 꿀입니다. 거의 산란이 없다 이 말이죠. 어차피 요놈들은 새 집에 집을 짓기 때문에. 아, 쟤 달아냈네. 자, 하단에 보면 양봉 소비에 지금 이 끄트리 안쪽에 지금 하나 달아냈죠? 여기에 이게 조그만하게 하나 지금 달아냈습니다.
해보라고 해서 하려고 했는데 안쪽에 집을 달아냈으니까 그냥 놔둬봐야 되겠습니다. 집을 새로 짓게끔 기존의 소비를, 동양종 꿀벌의 소비를 싹 드러내면 바로 집을 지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해보려고, 해보려고 제가 벌통을 열었는데요. 안쪽에 지금, 어, 집을 달아냈어요. 집을 달아냈으니까 굳이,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자, 비오투는 노란색이 잘 나오는 거예요. 하얀색은 가스가 다 떨어진 겁니다. 어, 이, 이 상태면 괜찮죠. 잘 짓고 있고. 그러니까 기존의, 기존의 새끼들이나 이놈들을 굳이 빼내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제가 사향소를 밀어넣을 때는 폭밀을 해버리거든요. 제가 집을 잘 짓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다음에 집을 웬만큼 짓고 산란에 들어가고 하면 그때, 그때 빼내도 될 듯 합니다. 포기. 오우씨, 안 맞는다. 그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듯 해서. 자, 지금 사향소를 밀어넣으니까 지금 설탕봉지 위에가 다 젖었죠. 아, 이제, 이제 좀 봉장 같아요. 우리, 우리 벌쟁이님께서 동양종 꿀벌을 상당히 많은 양을 주셔가지고 이제, 이제 봉장 같습니다.
제가, 제가 조금 전에요, 그 제가 잘 가는 농기계 센터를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어, 지금 저한테 꿀이, 꿀이 한 병 배달이 왔습니다. 제가 주문한 사람이 있어서 배달이 왔어요. 근데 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본인은 숙성꿀을 오만 원에 판대요. 근데 팔만 원씩이나 주고 그걸 샀냐? 하고 그런 식으로 묻더라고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숙성꿀이 이십이 퍼센트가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벌 얼마나 했습니까? 제가 물어봤어요. 한 사십 년 했대요. 개 족파는 소리하고 자빠졌다 그 얘기죠. 여러분, 숙성꿀이 이십이 퍼센트가 나와요? 이 새끼 똘 아니야? 아무튼 전라북도 장수 새끼들은 이게 다 사기야, 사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어떻게 숙성꿀이 이십이 퍼센트가 나옵니까? 그래서 대, 제가 대놓고 얘기했어요. 당신네들처럼 물꿀 따놓고 숙성꿀이라고 속이는 짓거리는 그만하라고. 근데 아, 절반 정도 막았고 어쩌고 저쩌고. 절반을 막았든, 어? 그 이하를 막았든 그게 물꿀이지 왜 숙성꿀이냐고. 그때 아, 뭐 숙성꿀이라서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나오는데 뭔 소리 하냐고. 아저씨, 숙성꿀은 이십이 퍼센트가 절대 나올 수가 없어. 꿀에서 좆도 모르면서 아는 척하고 있어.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숙성꿀이 이십이 퍼센트 나오나요? 웃기는 거죠. 그러니까 벌을 뭐 삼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했다? 이 새끼 개새끼야. 이거 거짓말이란 얘기야. 왜? 삼, 사십 년 한 사람들은 숙성꿀을 압니다. 어떤 게 숙성꿀인지 정확하게 알아요. 그게 힘들어서 물꿀을 따고 있거든 지금. 옛날에 하던 사람들도. 그러니까 진짜 숙성꿀이 어떤 건지도 알죠. 그냥 주둥아리로 숙성꿀만 얘기했다면 크다, 크다란 문제가 없겠죠. 근데 뭐라고 해요? 숙성꿀이 이십이 퍼센트 나온대. 처음에는 숙성꿀이 아니라 물꿀을 따서 농축을 했겠죠. 그랬어요. 그랬더니 하, 농축 안, 안 하고 판대. 이보세요. 밤꿀 같으면 내 이십이 퍼센트 인정해줄게. 근데 밤꿀도 이십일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야 돼. 그 얘기는 당신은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이십이 퍼센트 같으면 아카시나 야생화는 이십이 퍼센트 붙으면 시간이 지나면 쉬어. 그랬더니 절대 안 쉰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정확하게 어필을 하셔야 됩니다. 물꿀과 숙성꿀의 차이가 어떤 건지, 흐름 자체가 다릅니다. 꿀의 흐름 자체가. 밀봉은 칠십 퍼센트 이상 해야만 그래도 그래 숙성꿀이다 라고 인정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칠십 퍼센트를 한다고 해서 숙성꿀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밀봉을 해놓고 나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준다 이 말이죠. 왜? 그 팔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 밀봉하는 동안 밑에 나머지 약 이십, 삼십 퍼센트도 수분을 충분히 증발시켰고 곧 막으려고 준비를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인정을 해주겠다 이 얘기죠. 근데 절반을 막았다고 숙성꿀이라고 하고, 숙성꿀이 이십이 퍼센트 나온다고 하고, 어떻게 숙성꿀이 수분 함량이 이십이 퍼센트가 나옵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얘기하는 건요, 여러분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물꿀과 농축꿀 그리고 숙성꿀의 차이, 여러분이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소비자를 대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얼렁뚱땅 내 꿀은 다 숙성꿀이야 이런 개역 같은 소리는 하지 마시고, 진짜 숙성꿀이 뭔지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그런 새끼들은 숙성꿀을 안 따본 놈이에요. 숙성꿀 자체를 따본 적이 없는 새끼란 얘기죠. 그냥 위에 상단에 조금 밀봉하니까 이제 막 꿀 빼내는 그런 물꿀 따는 놈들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예요. 일반 벌들이 밀봉을 안 해도 지네들이 먹으려고, 먹으려고 약간의 수분만 증발시키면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합니다. 왜? 그걸 더 증발시켜버리면 먹기가 힘들어요. 그럼 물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지네들 먹기 좋은 수분 함량을 함유시켜 놓은 거죠. 그래서 밀봉을 안 시키는 거죠. 근데 얘네들이 꿀이 다량으로 들어오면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숙성을 시켜버립니다. 수분을 완전히 증발시키고 밀봉을 합니다. 밀봉된 꿀이 어떻게 이십이 퍼센트가 나옵니까? 제 말이 틀렸나요?